도함수의 그래프를 배우는 목적이 뭐야? 원함수를 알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. 착각하지 마. 도함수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야. 문제를 갖다 풀고 나면 반드시 그 문제에 무슨 이론이 들어가 있는지 그걸 꼭 다시 한번 음미하고 넘어가도록 해라. 기출문제 공부하다 보면 최근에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. 흐름을 갖다가 쭉 보다 보면 시험 문제 출제자들이 과거에 나왔던 표현을 살짝 바꾸는 거야. 알겠나? 투지를 갖춰라. 정말 많은 아이들 중에 투지를 갖춘다라는 이런 사고방식으로 생각하는 애들은 진짜 조금이야. 어떠한 난이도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백 점 맞게 여러분들 트레이닝 할 거니까 거기에 잘 따라오라.